오늘 영상은 코레일 유도단에서 현역 선수로 있는 김이현 선수와 함께한 유도바보의 운동 영상입니다. 첫 번째 기술은 김이현 선수의 아나들어 매치기입니다.
잡으면서 밭다리 후리기입니다. 가슴깃을 잡고 있다가 오른손을 틀어잡으면서 바로 밭다리, 그리고 왼발이 한 발 더 따라가면서 맺힙니다. 이번에는 무릎대 돌리기 또는 발목 받치기 변형 기술. 서로 맞틀어 잡은 상태에서 중심을 흐트리기 위해서 내 허벅지로 상대 허벅지 쪽을 쳐주면서 오른손을 발목 받치기처럼 돌려서 맺힙니다. 다음은 업어치기인 척 모두 걸기.
어우.
상대 가슴깃을 잡고 털어주다가 업어치기가 들어가는 척 하면서 오른발로 모두 걸기 쓸어줍니다.
어우.
다음은 오른쪽 한팔 업어치기. 왼손으로 상대 가슴깃을 잡고 털어주다가 틀어잡는 척하고 상대 가슴깃을 잡은 손을 뿌리치면서 업어치기가 들어갑니다. 이번에는 성일이의 모두 걸기입니다.
아, nice nice.
반대쪽 선수와 서로 가슴깃을 잡은 상태에서 움직이는 걸 보면서 모두 걸기를 걸어줍니다. 약간 발목 받치기처럼 넘어갔죠.
아, nice nice.
이번에는 또 성일이의 양팔 업어치기.
카메라 앞에 좀 나와주십시오. 아, nice nice.
왼쪽 상대의 소매깃과 가슴깃을 잘 잡은 상태에서 한번 훅 채주면서 업어치기가 들어갑니다. 허리가 조금 더 돌아 들어갔으면 하는 아쉬움이 있네요.
아, nice nice.
다음은 안다리 모션에 이은 양팔 업어치기. 상대를 잘 잡은 상태에서 뒤로 스텝 한번 밟고 안다리를 한번 쳐주고 바로 뛰어 들어가면서 업어치기.
이번에는 문길이의 기가 막히는 빗당겨치기.
아, nice.
반대쪽 선수와 서로 잡은 상태에서 앞다리를 허벅다리처럼 쳐서 중심을 흐트리고 바로 뛰어들어가면서 빗당겨치기.
아, nice.
다음은 또 문길이의 가슴깃 잡고 허벅다리 걸기.
낙법!
먼저 가슴깃을 잡은 상태에서 상대를 틀어잡으면서 소매깃으로 옮겨 잡지 않고 가슴깃을 잡은 상태 그대로 뛰어들어가면서 허벅다리를 찹니다. 오른쪽 다리가 끝까지 따라 들어가면서 맺힙니다.
낙법!
<laughs> 다음은 김이현 선수의 Shall We Dance 매치기. 마지막은 강력한 knee kick입니다. 이 기술 이후로 태혁의 이름이 태순이로 바뀌었다는 소문이 있더라고요.
증거 다 있다 이거.
자유연습할 때 서로서로 조심하시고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